앵커 아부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브레빌 밤비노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뭘 다룰 것이냐, 이제 이 브레빌 밤비노의 세팅하는 방법하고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역시나 이거는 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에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거를 정독을 두 번 하고 나서 정독을 세 번, 네 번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그냥 딱 진짜 이 퍼센트가 부족합니다. 이 퍼센트가 부족해요. 그래서 이 부족한 부분들을 제가 조금 메꿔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사용설명서 안 보실 분들도 이 영상 보셔도 되니까 한번 같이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좀 설명하고 싶은 것은 세팅에 대한 부분입니다. 셋팅. 세팅이라면 뭐냐면 여기 한 컵 버튼하고 두 컵 버튼 있죠. 그래서 이 양을 조절하는 세팅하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이 infusion 기능 있잖아요. 저압 infusion 기능. 이 저압으로 추출되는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 기가 막히죠. 이 가격대에서 있을 수 없는 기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한 컵과 두 컵 버튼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세팅하려면 추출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시면 되거든요. 어, 다시요. 동시에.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팀 불은 꺼져버리고 요 두 개가 이렇게 켜져 있으면 지금 세팅 모드로 들어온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버튼을 하나 눌러서 원하는 양만큼 추출을 한 다음에 꺼주시면 이렇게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 또 두 컵 버튼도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 또 동시에 두 개를 쭉 누르면 깜빡깜빡거리면서 이렇게 되죠. 스팀 버튼이 꺼지고, 그러면 또 두 컵 버튼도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추출 버튼 두 개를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쉽죠? 이렇게 해서 원하는 만큼 세팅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infusion하는 시간을 조절하는 거예요. 저압 infusion 시간인데, 요 저압 infusion 시간은 그냥 추출 버튼을요, 그냥 누르고 계시면 돼요. 보통은 누르면 끝인데 이게 꾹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시간까지 꾹 누르고 계시면 이게 지금 저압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떼면 소리 바뀌죠. 고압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끄면은 꺼지는 것이고, 이게 이제 어, infusion 시간을 세팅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한번 누르면 그 시간만큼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압이 올라가야 되겠죠? 어, 그렇죠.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세팅이 잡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뭐냐면요, 이게 여기까지는 설명서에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궁금해가지고 그럼 과연 저압 infusion이 몇 초까지 가능할까가 궁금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알아서 고압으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분명히 내가 손을 떼지도 않았는데 설명서에는 그냥 누르고 있는 동안은 저압이고 떼면은 고압으로 바뀌었다가 한 번 더 누르면 꺼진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딱 이 타이머로요, 십 초가 지나면 무조건 고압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저압 infusion 세팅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십 초가 한계예요. 보여드릴게요. 누르고 있습니다. 타이머랑 함께 누르고 있죠. 저압입니다. 소리가 언제 바뀌는지 보세요. 딱 십 초 되니까 소리 바뀌죠. 자, 이해되셨나요? 저압 infusion은 십 초가 한계입니다. 십 초. 십 초가 초과되면은 자동으로 고압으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요게 사실은 설명서에 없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추출 세팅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알아볼 거는 뭐냐면, 어, 세척하는 방법, 청소하는 방법인데요. 참 재미나게도 이 정도 가격대 머신에서는 있을 수 없는 브레빌만의 뭔가 세심한 배려가 있어요. 참 이런 기능을 어떻게 넣을 수가 있지 싶은 기능이 뭐가 있냐면, 스팀 노즐, 이 노즐이 우유로 인해 가지고 막히게 되면은 막힌 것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요. 압이 좀 약해지거나 뭐 이렇게 막힌 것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대요. 뭐 어떻게 달려있는지 모르겠지만 있대요. 그래서, 어, 스팀을 하시다가 이게 막힌 것을 감지하면, 이 기계가 막힌 것을 감지를 하게 되면은 스팀이 동작을 하지 않고 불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제가 일 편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뒤에 열면은 스팀 노즐을 뚫는 그런 바늘 같은 게 들어있죠. 그걸로 스팀 노즐을 청소해 주시고 나서 다시 사용하시게 되면은 뚫린다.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막혔는지 안 막, 안 막혔는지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다는 이게 좀 놀랍고요. 그 다음은 뭐냐면 그룹 헤드를 세척을 해야 되는 시기를 알려주는 또 카운터 기능이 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추출 버튼을 이백 회를 동작을 시키게 되면 이백 회를 카운터를 해가지고 이백 회가 동작이 되면은 이 추출 버튼이 두 개가 번갈아 가면서 한 컵과 두 컵이 번갈아 가면서 깜빡깜빡 이렇게 거리면서 세척해야 됩니다 라고 알려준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이백 회를 써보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설명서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깜빡깜빡거리면서 알려준대요. 알려주게 되면은 이제 세척 모드라는 게 작동을 합니다. 세척 모드. 자동으로 세척할 수 있는 모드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깜빡깜빡거리면서 알려주게 되면은 같이 제공하는 이 그 블라인드, 이 실리콘 블라인드를 바스켓 위에다가 올려놓고요. portafilter를 장착하신 뒤에 이게 이제 추출 세팅하는 것과 비슷한데 한 컵 버튼과 두 컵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데 추출 버튼은, 추출 세팅 버튼은 이거 두 개를 이 초 정도만 누르면 깜빡거리면서 바뀌잖아요. 근데 세척 알림이 왔을 때, 세척이 알림이 왔을 때는 이 두 버튼을 한 오 초 정도를 꾹 누르고 계시면은, 어, 다시 불이 두 개가 딱 들어오는데, 어, 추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번갈아 가면서 깜빡깜빡거리면서 자동 세척 모드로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세팅하는 것과 좀 비슷해가지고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추출 버튼을 다시 눌렀을 때 두 버튼이 번갈아가면서 깜빡깜빡 거리면 이게 세척이 되고 있는 것이고, 그냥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이거는 셋팅 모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지금 세척 그 신호가 오지 않았을 때는 이 두 개를 아무리 오래 누르고 있어도 오 초를 눌러볼게요. 아무리 오 초 이상 누르고 있어도 그냥 이거는 셋팅 모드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하나만 들어오죠. 이거는 셋팅 모드입니다. 그래서 세척 신호가 왔을 때만 세척 모드로 전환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는 기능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몇 분을 지금 잡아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안 돼서 설명서를 다시 한번 정도를 해보니까 순서가 이래요. 신호가 오고 나서 세척 모드로 들어간다라는 게 순서이기 때문에 그 순서를 지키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descaling, descaling 안에 이제 물때라 그러는데 스케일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시기를 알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그 시기가 되면 이번에는 한 컵 버튼과 이 뭐 스팀 버튼 이렇게 두 개 깜빡거리나 좀 다르게 깜빡거려요. 이거는 descaling을 해야 된다라는 신호인데 또 이거에 맞게 또 세척하는 방법이 설명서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흔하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명서를 보고, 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이백 회 추출할 때 동안 그러면 얘는 세척을 안 해도 되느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용하시고 나면은 세척을 하시는 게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가정에서는 하루에 한두 잔씩밖에 안 먹으니까 한 잔 먹고 나서도 세척을 해줘야 되냐 이렇게 되면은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냥 한 잔 먹고 나면은 그냥 물을 흘려주면서 이렇게 청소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이것만 가지고도 사실 제 생각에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못해도 한 열 잔, 스무 잔 정도, 스무 잔 정도 추출하고 나면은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 브레빌을 사게 되면 제공되는 이 알약을 쓰면 되겠지만 이게 알약 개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알약은 아껴 두셨다가 이백 회 하고 나서 사인이 오고 나면 이 알약을 한 번씩 써주시고, 여러분 그냥 따로 세척제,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 세척제가 있거든요. 그걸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실리콘 넣으시고 바스켓 넣으시고 여기다가 이 세척제를 티스푼으로 끝으로 조금만 해서 진짜 한 일 그램 정도만 집어넣어 가지고 일반적으로 업소용 머신 청소하듯이 이렇게 잠그시고 켰다가 껐다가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압이 걸리게 만들었다가 다시 껐다 켰다. 그러면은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쓰리웨이 밸브가 달려있기 때문에 쓰리웨이 쪽으로도 물이 흘러갔다가 다시 안에서 portafilter 안에서 움직였다가 또 흘러갔다가 하면서 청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업소용 머신 청소하는 것처럼 평소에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청소에 대한 부분도 사실 거의 다 이야기를 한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할 건 뭐냐면요. 이 녀석 제가 아까 전에 세팅을 막 했잖아요. 내 마음대로 했기 때문에 공장 초기화를 시키는 방법, 이것도 재미나게 설명서에 나와 있었습니다. 공장 초기화를 시키는 방법하고 전원을 끄는 방법, 이 두 가지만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 전원을 끄는 방법은요, 한 컵 버튼과 스팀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꺼져요. 꺼졌죠? 불이 완전히 꺼지면서. 이렇게 전원을 끄시면 되고, 켜실 때는 아무, 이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누르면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끄는 거는요, 스팀 버튼과 한 컵 버튼을 동시에, 그럼 꺼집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무거나 누르면 켜집니다. 자, 공장 초기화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끕니다. 꺼지고 나서요, 공장 초기화는 어떻게 하냐면 한 컵 버튼과 두 컵 버튼을 동시에 꾹 누르고 계세요. 꾹 누르고 계세요. 오래. 자, 그러면 이 두 개 버튼이 들어오죠. 여기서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딱 누르게 되면은 깜빡깜빡거리면서 공장 초기화가 됐습니다 라고 사인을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공장 초기화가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전원을 끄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빌 밤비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유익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으면서 맛있는 그런 커피는 어디 없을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네. 원두는 역시 아브라함커피 닷컴. 이렇게 하면 좀 식상하겠지. 다시 할까?